1,000만 원짜리보다 200만 원짜리 바닥재가 더 좋은 이유, 바닥재 10종을 전부 다 사서 눌림, 충격, 소음, 열전도, 세척, 내수성까지 테스트해보았습니다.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바닥재는 크게 4가지입니다. 먼저 장판은 두께에 따라 1.8T 보급형, 2.2T 표준형, 5.0T 고급형으로 나뉩니다. 데코타일은 플라스틱으로 타일 느낌을 낸 소재인데 디자인만 차이가 있고 종류는 따로 나뉘지 않아요. 마루는 사용된 목재와 구조에 따라 강화마루, 강마루, 돌마루, 원목마루 4종류가 있고요. 타일은 광택 유무에 따라 포세린과 폴리싱으로 나뉩니다. 이 10가지가 가정용 바닥재로 쓰이는 거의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 이 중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예쁜 건 원목마루와 타일이지만 가격이 매우 높아 쉽게 추천드리긴 어렵습니다. 게다가 요즘은 인쇄 기술이 워낙 좋아져서 다른 바닥재에도 원목이나 타일의 질감이 꽤 자연스럽게 구현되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외형보다 어떤 사용감을 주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바닥재 10종이 사용감, 기능, 관리 편의성에서 어떻게 다른지 저희가 직접 실험한 결과 보여드릴게요. 사용감에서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하는 건 밟았을 때 얼마나 편한지, 그리고 충격을 얼마나 흡수하는지예요. 쿠션감이 좋으면 걸을 때 편하고 단단하면 발의 충격이 그대로 전해지죠. 그래서 먼저 각 바닥재를 손으로 눌러 쿠션감과 탄성을 확인했습니다. 장판은 두께에 따라 느낌이 확 달라졌는데요. 보급형은 휘어지는 정도만 부드럽고 쿠션감은 거의 없었고요. 표준형과 고급형은 더 뻣뻣해지는 대신 푹신함이 확실히 느껴졌어요. 반대로 데코타일은 손으로 구부리면 약간 휘지만 쿠션감은 거의 없었고요. 마루 4종과 타일 2종은 단단해서 눌리거나 휘어지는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 차이는 충격을 얼마나 흡수하는지와 연결되는데요. 각 바닥재 위 50cm 높이에서 골프공을 떨어뜨리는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충격을 많이 흡수할수록 튀어오르는 높이가 낮아지는데요. 장판이 약 10cm 정도로 가장 낮게 튀어올랐고 그 다음이 데코타일, 마루류, 마지막으로 타일 순이었습니다. 특히 타일은 30cm 이상 튀어오르며 충격을 거의 흡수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어요. 충격 흡수가 안 되면 물건이나 바닥재가 손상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500g 추를 1m 높이에서 떨어뜨려 봤습니다. 대부분 약간 패이는 듯한 자국이 남기는 했는데 데코타일과 돌마루는 소재 자체의 강도가 높아서 흔적이 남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타일이었어요. 충격을 흡수하지 못하고 깨졌습니다. 물론 동일한 무게의 물병처럼 탄성이 있는 물체를 떨어뜨렸을 때에는 타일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무거운 물체를 올려두고 눌리는 정도를 비교해 보았어요. 먼저 가벼운 가구 상황을 가정해 약 40kg의 하중을 만든 뒤 각 바닥재 위에 1시간 동안 올려두었습니다. 장판은 세 종류 모두 깊게 패였고 육안으로도 변형된 것이 확실하게 보였습니다. 반대로 데코타일, 마루 4종, 타일 2종은 눌림 자체가 발생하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냉장고처럼 훨씬 무거운 가전이 놓였을 때를 가정하여 130kg이 넘는 돌덩이를 각 바닥재 위에 올려두고 테스트해보았습니다. 장판 3종은 모두 깊게 눌린 자국이 발생했고 24시간 이후에도 원래 상태로 복원되지 않았습니다. 마루는 종류별로 차이가 있었는데요. 원목 강화마루는 눌린 자국이 선명했는데 강마루와 돌마루는 아주 옅은 자국만 남았습니다. 반면 타일 종류는 아예 변형이 없었어요. 자, 이제 바닥재의 사용감을 봤다면 생활하면서 바로 체감되는 기능적인 면도 확인해야겠죠. 먼저 소음입니다. 앞선 골프공 테스트에서 바닥재 소음도 측정해 보았는데요.
장판이 66에서 67데시벨로 가장 조용했고 나머지 바닥재들은 70에서 71데시벨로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타일은 소리가 더 날카롭고 귀에 거슬리는 편이었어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참고하실 점, 실험 결과와는 별개로 강화마루는 바닥에 완전히 밀착시키지 않고 띄워져 있는 구조라서 실제 시공 환경에서는 소음이 더 크게 들려요. 그래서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강화마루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다음은 미끄럼 방지입니다. 특히 어르신이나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요. 각 바닥재 위에 양말을 씌운 500g 추를 올려 사람이 미끄러지는 상황을 재현했습니다. 판자를 천천히 기울여 몇 도에서 미끄러지기 시작하는지를 측정했어요. 고급형 장판, 데코타일, 포세린 타일이 20도 이상으로 가장 높았고 보급형 장판과 폴리싱 타일이 14도 이하로 가장 낮았는데요. 장판은 두꺼울수록 표면의 엠보층이 깊어서 덜 미끄러웠고 데코타일은 고무질감, 포세린 타일은 돌질감 덕분에 미끄럼에 강했습니다. 마루 4종은 큰 차이가 없었는데 강화마루가 가장 코팅이 매끈해서 미끄러웠고요. 폴리싱 타일은 유광 코팅 때문에 모든 바닥재 중에 가장 미끄러웠어요. 마지막은 바닥 난방에서의 열 전달 속도입니다. 전기장판 위에 각 바닥재를 올려놓고 1시간 동안의 온도 변화를 측정했습니다. 가장 빨리 온도가 올라간 건 장판과 데코타일이었고 가장 천천히 데워진 건 원목마루였습니다. 소재 자체의 특성보다는 바닥재의 두께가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였어요. 한 가지 참고할 점은 열이 빨리 전달되는 바닥재는 그만큼 식는 속도도 빠르고요. 반대로 천천히 데워지는 바닥재는 열을 오래 유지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사용감이나 기능도 중요하지만 오염이 안 지워지거나 물에 약해서 금방 변형되면 관리하기가 힘들죠. 먼저 보드마카와 카레가 얼마나 잘 지워지는지 테스트해보았습니다. 보드마카는 대부분 깔끔하게 지워졌는데 표면이 거칠고 틈이 많은 데코타일과 원목마루에서 약간의 흔적이 남았어요. 반면 카레는 대부분 노란 착색이 남았는데요. 강화마루, 강마루, 타일 2종은 깨끗하게 닦였습니다. 다음은 바닥재가 물을 얼마나 흡수하고 그로 인해 얼마나 변형되는지를 확인하는 내수성 테스트예요. 가로 세로 15cm 크기로 자른 바닥재들을 1시간 30분 동안 물에 완전히 잠기게 한 뒤 두께 변화를 비교했습니다. 대체로 나무 소재인 마루의 변형이 심했는데요. 강화마루는 부푼 곳이 보일 정도로 차이가 컸고요. 강마루와 원목마루도 두께 변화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바닥재 10종을 비교해봤는데요. 예산과 생활 환경에 따라 어떤 바닥재를 선택하면 좋은지 딱 정리해드릴게요. 34평 기준 200만 원대의 가성비 시공을 원하신다면 표준형 장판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이 구간에서는 마루류는 예산적으로 선택이 어렵고요. 보급형 1.8T 장판은 너무 얇아서 오래 못 써요. 데코타일을 고려해볼 수 있는데 열에 약해서 바닥 난방을 하는 가정집에서는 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산이 300~400만 원대라면 강마루가 가장 현실적인 정답입니다. 강마루는 눌림이나 찍힘에 진짜 강해요. 무거운 물건이 떨어져도 웬만하면 파손이 안 납니다. 원목 느낌과 포세린 타일 느낌까지 자연스럽게 구현돼서 이 가격대에서는 기능과 디자인이 가장 균형 잡힌 바닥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닥 긁힘이 정말 싫으신 분들은 내구성 중심으로 보셔야 하는데요. 예산을 약 100만 원 정도만 더 보태서 에디톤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시공해보면 다른 마루들이랑 단단함 자체가 다르고요. 또 나무 소재가 아니라 습기에도 정말 강해요. 제가 현장에서 보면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결국 원목 마루나 타일로 가십니다. 다만 단점도 분명해요. 원목 마루는 습기에 약해서 관리가 필요하고요. 타일은 충격 흡수가 안 돼 넘어지면 크게 다칠 수 있고요. 오래 걸으면 피로감도 확 올라옵니다. 그래서 생활성과 분위기 둘 다 챙기고 싶다? 공간별로 역할 나눠주세요. 물 많은 주방은 타일, 보행감이 중요한 침실은 원목. 이 조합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여러분, 이렇게까지 직접 실험해서 보여주는 업체는 사실 정말 없어요. 이거 아정당 인테리어니까 가능한 거거든요. 저희 아정당은 디자이너만 해도 20년 경력에 시공 경험이 1,600건이 넘습니다. 현장에서 수많은 집을 직접 보고 잘된 사례도 있고 후회한 사례도 정말 많이 지켜봤는데요. 그래서 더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상담 오신 분들 중에는 견적이 이렇게 투명한 곳은 처음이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실제 견적서를 받아보면 제품 브랜드, 자재 스펙, 수량, 단가까지 하나하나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공사 중간에 추가금을 요구하면요, 그럼 전액 환불해드립니다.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죠. 일단 가계약만 하셔도 실측과 3D 시안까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계약 단계에서는 공정위 표준계약서와 4단계 분할 결제를 적용해서 공사 중간에 흔들릴 일도 없습니다. 동네 업체에서 피해를 보고 저희에게 다시 맡기신 분들이 이제는 안심된다고 하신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이죠. 시공 후에는 SGI 하자보증보험과 함께 최대 3년간 무상 AS까지 전액 무료로 보장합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저희가 책임지고 도와드리니까 믿고 맡기실 수 있겠죠. 1833-5052 전화 한 통 주시면 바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에 시공하고 싶은데 기능이 어떨까, 실제로 버틸까 비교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게 궁금하시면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실험이 필요한 건 저희가 직접 보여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모든 혜택이 정당해지는 곳. 세상을 아름답고 정당하게 아정당.